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과제는 요구되는 내용을 바탕으로 NumPy를 이용한 가우스 소거법 전체 프로그램을 작성했고 그 코드와 결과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이번 과제의 조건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음, 모든 계산은 NumPy를 반드시 사용해서 구현해야 하고, 둘째, 어, 기능별로 함수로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해가 유일한 경우, 해가 존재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무수히 많은 해가 존재하는 경우를 각각 하나씩 예제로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아, 넷째, 마지막으로 가우스 조던 방법을 어, 이용해 역행렬을 구하는 함수까지 작성해야 했습니다. 저는 이 네 가지 요구 사항을 모두 충족하도록 코드를 구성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함수는 가우스 소거법 함수, 즉 Gaussian elimination입니다. 이 함수는 입력으로 A 행렬과 B 벡터를 받아서 두 개를 합친 어, 확대료를 만, 만든 뒤에서 가우스 소거법을 적용해 사다리꼴로 변화합니다. 구체적으로 피벗을 찾고 그 피벗을 기준으로 아래측 행 등을 영으로 만드는 방식입니다. 음, 중간에는, 중간에 피벗이 영인 경우에는 그 열을 건너뛰어서 자유 변수가 생기도록 처리했습니다. 이 함수의 변화 값은 사다리꼴 해제된 확대하료입니다. 어, 두 번째 함수는 후진 대입법 함수, 즉 back substitution입니다. 이 함수는 소거가 끝난 사다리꼴 행렬을 받아서 실제 해를 계산하거나 해가 없을 경우에는 None을 어, 변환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어, 만약 어떤 행이 영영영 어, C와 같이 왼쪽이 모두 어, 모두 제로인데 오른쪽 값만 영이 아니라면 이 시스템은 모순이 생기기 때문에 해가 없습니다. 또 피벗의 개수가 변수 개수보다 적으면 자유 변수 생겨서 무수히 많은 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제가 임의로 자유 변수를 영으로 두어 하나의 예시 해를 만들어서 그 결과 실제로 ax equal b를 만족하는지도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세 번째 함수는 가우스 가우스 정, 가우스 조던 방법을 이용한 역행렬 계산 함수, 즉 Gauss Jordan Elimination Inverse입니다. 이 함수는 A 행렬과 단위 행렬을 에, 단위 행렬 I 나란히 어, 나란히 붙여서 에이아이 형태의 행렬을 만들고 가우스 조던 조건을 통해 왼쪽을 단위 행렬로 만들면서, 만들면서 오른쪽으로 A 행렬을 생산합니다. 계산 중 피벗이 영이, 영인 열이 생기면 그 행렬 특이 행렬, 즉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None을 반환하도록 했습니다. 다음으로 과제에서 필수로 요구된 세 가지 예제입니다. 어, 여기 아, 첫 번째 예제는 유일한 해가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두, 아, 일, 이와 이, 음, 이와 이 증진해를 사용하여 하나의 해가 정확하게 계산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해가 존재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두 식이 서로 무, 무순, 모순되는 구조로 만들어서 가우스 소거 후 영영 C 형태가 나타나도록 구성했습니다. 이 경우 프로그램은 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출력합니다. 음, 이렇게. 음. 세 번째 예제는 문순희 많은 아, 문순희 많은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두 행이 서로 완전히 같은 식인, 식인 경우 자유 변수가 생기는데 이 경우 제가 변수를 영으로 두어 하나의 해를 만들고 ax equal b를 계산해서 실제로 방정식을 만족하는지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행렬 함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확인, 하, 확인하기 위해 임의 이 by 이 by 이 행렬에 대해 역행렬을 계산하고 A와 역행렬을 어, 역행렬에 대해 역행렬을 계산하고 A와 그랬을 때 단위 행렬이 되는지도 함께 확인했습니다. 정리하면 어, 첫 번째 함수로 가우스 소거를 수행했고 두 번째 함수로 해의 존재 여부를 판별하고 실제 해들을 계산했으며 세 번째 함수로 가우스 조던 방식의 역행렬 계산까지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과제 조건에 맞추어 세 가지 서로 다른 유형의 예제를 모두 포함시켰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